자주 다리를 꼬면 한쪽 골반이 올라가 틀어지게 되고 척추를 휘게 만든다. 또한 근육 불균형, 부종, 생리불순 등의 부작용을 초래한다. 이러한 이유로 다리를 꼬는 대신 조심스레 발목을 꼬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는 다리를 꼬는 자세보다 허리 건강에 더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한다는 주장이 제기됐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병원 방문자가 알립니다. 의사 피셜 발목 꼬는 자세가 다리 꼬는 것보다 훨씬 안 좋대요라는 글이 올라왔다. 발목을 꼬면 골반이 틀어진다는 이유였다. 지난 이천십오 년 대학 물리학회지에 실린 연구 논문을 보면 이는 어느 정도 사실인 것으로 여겨진다. 해당 연구에서는 다리를 꼰 자세를 취했을 때 각각의 대퇴부 근육의 근 활성도를 비교했다. 비교한 자세는 바른 자세, 다리를 꼬고 앉은 자세, 한쪽 발목을 다른 쪽 허벅지 위에 올리는 자세, 발목을 꼬고 앉은 자세였다. 그 결과 발목을 꼬고 앉는 자세를 취했을 때 골반부터 허벅지 뼈를 따라 위치한 넙다리 곧은근의 근 활성도가 다른 자세에 비해 높았다. 골반과 대퇴부에 위치한 근육 중 한 근육의 근 활성도가 과도하게 높아지면 근육 불균형이 일어난다. 이는 골반의 앞쪽 또는 뒤쪽 기울임을 유발하여 척추의 정렬 상태에 영향을 주기도 한다. 즉, 발목을 꼬고 앉는 자세가 허리 골반 부인, 엉덩관절, 무릎관절에 영향을 주고 통증과 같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다. 발목을 꼬는 자세를 습관적으로 장기간 취하게 되면 척추 후만증 또는 측만증을 일으킬 수도 있다. 이 글을 보면서 발목을 꼬고 있었다면 지금 당장 바른 자세를 바꿔 당신의 척추 및 관절 건강을 챙기기 바란다.